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야, 저 스물두 살 저 신발. 야, 뭐 신발을 그렇게 곱게 포개가지고 가지고 있어. <laughs> 아니, 생긴 거 되게 청순하고 순수하게 생겼는데 어딘가 모르게 이 퍼센트 못 척해. <laughs> 셋이 친구예요? 뭐 셋 다 이렇게 커. 뭐 고등학교 친구예요? 대학, 대학? 혹시 뭐 항공운항과 이런 거? 그지? 아, 역시. 얘 이상해. <laughs> 야, 승무원이 돼야지 왜 자꾸 네가 비행기가 되려고 그래. 아, 어머, 어머, 비행기 탈 땐 신발을 벗고 타셔야 됩니다, 고객님. 아, 진짜 저렇게 생긴 애들이 저러면 진짜 웃겨. 아니, 생긴 거는 완전히 여자 여자인데. 안녕하십니까. 비행기 곧 이륙하니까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고객님. <laughs> 학교가 어디 인하공전이에요? 야, 그러면 엘리트들이네. 그래도 우리나라는 항공, 항공승무원은 일 번이 인하공전이잖아, 그지? 야, 그러지 말고 그 신발을 뒤에 던져놔. 그래, 거기, 거기 바구니에다 던져놔. 어, 저 발바닥 까매진 거 봐. <laughs> 그 발바닥 봐봐. 아, 그걸 왜 신어? 야, 어차피 까매졌는데 그걸 뭐로 신어? 야, 신발이나 양말 둘 중에 하나는 구해야지. 그냥 신발 주고 던져놔. 어차피 발바닥 까매졌는데. 어, 진짜 쟤 너무 매력있다. 암만 너가 매력 있어도 이 맨 끝에 쇼다리 언니만큼 매력 있진 않거든. 이 언니 진짜 아저씨 이상. 아, 난 진짜. 근데 솔직히 저런 애들은 싫어. 완전 팔등신이잖아, 셋 다. 이, 이 끝에 있는 언니 얼마나 귀여워. 완벽한 삼등신. <laughs> 머리 상체 하체 끝. <laughs> 귀여워. 얼마나 좋아해. 주머니 넣고 댕겨도 돼, 이 언니는. 야, 야, 청청 나쁜 놈아. 분홍머리는 그렇게 지냐, 콜롬비아 너 그것도 뭔 자세야. 이야, 섹시한데 콜롬비아. 아, 냅둬봐. 야, 분홍머리 냅둬봐. 지 타고 싶. 야, 이거 콜롬비아 봅슬레이 선수야? <laughs> 아, 얘들 왜 이렇게 갑자기 야, 너네 짜고 올라왔지? 이번에 제대로 한번 망가지자 이러고. <laughs> 그치? 아, 나 콜롬비아. 너무. 어, 야, 야, 잡지 마, 잡지 마. 야, 그거 바지 찢어, 야! 야, 그거 진짜. 놔, 놔, 놔. 분홍머리 놔. 그냥 냅둬, 냅둬. 일로 와, 콜롬비아. 콜롬비아 일로 와. 글로 내려가. 글로 쭉 내려가, 그래. 빨리 거기, 거기 앉아, 거기. 거기 앉아, 그래, 거기. 글로 가. 거기 가면 비행기 타는 거야. 그래, 거기 앉아, 그렇지. 그 옆에 언니한테 기내식 좀 달라 그래. <laughs> 야, 이 나쁜 놈, 이 콜롬비아 잡아주러 나온 줄 알았더니 <laughs> 딴 거 챙겨갖고 가고 있어. 우리 콜롬비아 자기 자리. <laughs> 아, 나 진짜 이 뒤태도 콜롬비아네, 이거 아주. 우리 콜롬비아랑 분홍머리는 직업이 뭐야? 아, 마스크 써야 돼. 큰일 나. 아니, 그거 내리면 안 된다니까. English teacher? <laughs> Really? Oh, you die. 오케이? 어, 영어 강사야? 오, 야, 진짜. 진짜 외국에서 왔어? 진짜로? 어디? 어? 콜롬비아에서 왔다. 아, 장난하지 말고. 진짜 콜롬비아에서 왔어? 아, 장난하지 말고. 딱 봐도 충남 당진 살게 생겼는데. <laughs> 아, 장난하지 마. 아, 진짜 어디? 그냥 한국 살았다 계속? 어? 어? 팔 년 동안? 어디서? 김포에서? 김포? 김포 한국이잖아. <laughs> 야, 저거 봐. 저 청청은 제 분홍색 머리한테만 관심 있어. 저 나쁜 놈 저거 진짜 아주. 너 그럴 거면 진짜 콜롬비안 놔줘. <laughs> 나 국제 결혼할 거야. 여기 우리 핫팬츠하고 깜장정장은 몇 살이에요? 에? 스물여덟? 오, 어, 관리 잘했다. 저 어려 보이려고 저 머리도 양갈래 머리 한가 보네. <laughs> 저 머리는 초딩 때나 하는 거지 그냥 아주. 에? 조사님이 뭐 말갈족이야? 홍건족이야? <laughs> 아, 나 이 콜롬비아 진짜. 야, 너 뒤태는 진짜 더 콜롬비아 같아. <laughs> 야, 저 아니 레깅스도 아닌데 저 바지 똥꼬에 안 끼는 거 봐. <laughs> 이리 와, 점프 슈트. 아니, 옷은 정처럼 입었는데 또 머리는 사무라이 머리네.
야, 그 점프슈트는 진짜. 그 둘은 몇 살이에요? 스무 살. 그 줄무늬 아가씨 혼자 탔어요? 아유, 저렇게 청순하게 생겨가지고 혼자 온 건 아니죠? 엄마 아빠랑 왔죠? <laughs> 몇 살인데요? 아이고, 언제까지 엄마 아빠랑 놀이동산 댕길래요? <laughs> 아니, 저렇게 이쁘게 생긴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요. 야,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남자 대구 너 하나밖에 없다? 이야, 대구! 출세했네, 대구! 우리 인하공전, 아, 나 진짜 인하공전 너네 둘이 자꾸 수화할래? 어? 아저씨랑 얘기해. 이쁘면 다야? 이쁘면 니들끼리 얘기해도 돼? 확 짜증날라 그러네. 어? 왜 우리 옆에 이 퍼센트는 왜 안 껴줘? 그 친구 이 퍼센트 부족해서 지금 안 껴주는 거야? 좀 껴줘. 그래도 얼굴은 걔가 제일 이쁠 것 같은데 좀 껴줘. 앞에 보고 똑바로 앉아야 돼요. 셋 다 집도 인천이에요? 그럼 다 유학 온 거야? 딴 데서? 어디 서울? 그럼 거기 우리 이 퍼센트부터 얘기해봐. 의정부 가운데는. 어? 아, 세종시? 거기는? 인천. 그래도 저 친구가 제일 낫네. 그럼 둘은 기숙사 쓰는 거예요? 아, 졸업했어? 그 취업은 했어? 못했어. <laughs> 자, 다치느냐고 고생들 했어요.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 아, 나 저 레깅스하고 저 콜롬비아하고 아주 작정을 하고 올랐어. 야, 싸우지 마! 싸운대요. 야, 대구 네가 좀 중재 좀 해줘. 야, 야, 우리 베트남. 저기 힐킥으로 해. 얼굴을 때리려고. 이리 와, 우리 귀여운 다리다리 쇼다리. 어, 귀여워. 어, 거기다 다리는 또 왜 껴? 어, 귀여워. 그건 뭐야? 그, 야, 그 자세가 그거 같은데 색깔도 그렇고. 그 집에 가다 보면 도로에 그 트럭 뒤에 세워놓고 통닭구이 있잖아. 한 마리에 육천 원짜리. <laughs> 아니, 귀여워. 오늘 저녁은 통닭 먹어야겠다. 아, 냅둬, 미워. 뒤에 이쪽 저쪽 잘 뒤집고 있는데 냅둬 그냥. 마지막 두 바퀴는, 아, 야, 근데 진짜 항공운항이라는데 셋 다 진짜, 어우, 너무 시원하게 쭉쭉쭉 그냥. 야, 셋 다 뒤태는 진짜 미스, 야, 뒤에서 보면 진짜 월미도에서 오늘 미스코리아, 아, 저 신발 저거 진짜 그냥, 그냥 벗고 타라고 아저씨가 몇 번을 얘기해.
아, 야, 야. <laughs> 레깅스. 야, 남들이 보면, 야! 쟤 지금 주짓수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얘네 무슨 유에프씨 선수 같아. 야, 일로 와. 자, 오늘의 최고의 빅매치 챔피언 콜롬비아, 도전자 베트남 분홍머리. 야, 둘이 붙어야 싸움이 되지. 아, 진짜 고맙다, 야. 어떻게 바닥을 저렇게 스펙타클하게 닦아주냐, 그냥. 야, 이 분홍머리 저 정도면 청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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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저거 말로만 듣던 여성 상위 시대. 야, 아무리 봐도 쟤네 둘이 오늘 사귀어야겠다, 진짜. 일일 축하한다, 되고 일일 축하한대. 원래 사귀고 있어? 원래 안 사귀어? 야, 콜롬비아 너 좀 빠져줘. 그래, 빨리. <laughs> 어, 거기 가서 머리 좀 잘라달라 그래, 그 언니한테. <laughs> 미용하신대잖아. 너는 머리 잘라주고 걔한테 영어를 배우면 되잖아. 영어 강사래. 자, 고생들 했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마지막. 어디 갔어 우리 콜롬비아? 야, 콜롬비아. 왜? 그 비행기 콜롬비아 간대? <laughs> 어머, 언니 자리 좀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laughs> 어머, 고객님. 비행 중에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 딱, 딱 정해. 콜롬비아 비행기야, 미용이야. 한쪽만 정해. 야야, 미용 너 어디가? 마지막 우리 이 퍼센트. 아니, 서 있을 때 보면 진짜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부족해 보이는데 거기서 또 점프. 이런 애들 점프 뛰면, 야, 점프 한번 뛰자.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laughs> 아, 귀여워. 아, 이런 애들이 저러면 진짜 웃겨. 마지막 우리 분홍머리의 필라테스를 감상하면서 끝. 우리 분홍머리, 분홍머리 한번 보여줘. 분홍머리. <laughs> 아, 뭐 어디 몸이 불편해? <laughs> 거기 다리를 또 왜 끼려고? 너 그거 봤지 유튜브에서? <laughs> 너 그거 다리 끼고 타려면 최소 여기서 일 년 이상 단골이어야 돼. 어, 저, 저 핫팬츠는 왜 자동차 고장 났어요? <laughs> 마지막 우리 핫팬츠. 야, 그거 가지마. 왜 스물세 살 언니한테 이거 뭐, 뭐 기호 오 번이야? <laughs> 어, 안녕하세요. 기호 오 번 노란머리예요. 에, 자동차 정비 어디 가? 왜 너 비행기 고치게 거기 가서? <laughs> 마지막 너무나 이쁘게 잘 큰 우리 스물세 살 이리 와. 마지막이니까 아저씨가 서비스로다가 이리 와. 아, 저 옆에 봐봐. 어, 지금 엄지공주 언니 죽을라 그래. 야, 브라질하고 미용하고 언제 또 저렇게 <laughs> 협약을 맺었어. <laughs> 우리 엄지공주 좀 어떻게 해달라고. 졸리다고 지금. 아, 나 이 할머니 조끼 너 왜 가운데 서 있어? 들어와. 너 우리 직원이야? 거기 왜 가운데 왜 서? 얘, 어머, 어머. 술 먹었니? 아, 너도 머리 자르러 간 거야, 글로? <laughs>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들 했습니다. 내리실 때 반대쪽이에요. 즐거운 저녁 되세요. 자, 하실 분.